메시지 해주셔서 <laughs> 간단히 정하겠습니다. 이 설교 부족하지만 설교하는데요. 앞에 이 기도자들이 참 힘있게 기도하시면 저도 막 힘을 더 얻죠, 사실. 감사합니다. 하여튼 어제 우리 성례 축복을 했는데요. 매번 우리가 이제 드리는 그런 성례인데 어제는 조금 더 하나님 주신 은혜가 더 넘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제 집에 갔더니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한테 이제 성례를 설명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성례한 날이야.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 그랬더니 유치부 아이들이 아우 식인종 그랬대요. <laughs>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 식인종이라고 표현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중고등부 아이들은 끝나고 나서 자기끼리 막 속닥속닥 거려요. 야, 오늘 포도주 맛있었어. 막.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들으면서 참 우리가 성례를 그렇게 알고 있다면 참 어떻게 될까? 우리가 지금 이 시간표에 그 아이들은 아이들이지만. 그래서 저는 어제 그걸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진짜 기뻐해야 될 이유, 감사해야 될 길을 찾은 거거든요. 주일날 새벽에 딱 이 차를 타고 나오는데요. 아, 막 기쁜 거예요. 아, 내가 이 길을 몰랐으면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았을까? 내가 이 길을 몰랐으면 진짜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변하지 않는 이 진리. 아, 내가 이걸 몰랐으면 지금 내가 이렇게 가정생활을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마 저기 뭐 그냥 떠돌이처럼 다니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 주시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인생으로 날 부르셨다. 근데 이게 그냥 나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운동 속에 있다. 것이 저는 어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목사님 메시지 들으면서 정리하면서 아, 이게 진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제 결혼한 지도 저도 한 20년 뭐 어르신들이지만 넘었는데요. 처음에 딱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 환경이 좀 틀린 가정에서 자란 그런 이제 최영욱 전도사님이랑 살게 되니까 저희 집안은 약간 좀 이렇게 말도 좀 자주 하고 소통하는 그런 집안인데 원래 말이 없는 집안이거든요. 그래서 뭐가 좀 화가 나면 막 말을 해야 되는데 저는 말을 좀 풀어야 되는데 말을 안 해요. <laughs> 화가 나면 그냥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고 뭐 말을 안 하니까. 그래서 처음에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살 수 있겠나 생각도 들고. 근데 살아보니까요, 말이 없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laughs> 말이 좋더라고요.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 진짜 우리가 살리는 사역은요, 그 사람의 영적 문제를 치유하는 겁니다. 중고등부 아이들이 핸드폰을 갖고 놓질 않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가 핸드폰을 뺏자는 거예요. 근데 그건 답이 아니잖아요, 사실. 핸드폰을 뺏는 게 답이 아니잖아요. 그 아이들이 중독되어 있는 것을 치유하고 그들의 영적 문제를 우리가 바꿔줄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근원적인 힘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게 진짜 사역이지, 핸드폰을 뺏어서는 사실 그게 일시적인 효과지. 근데 성경에 있는 나오는 모든 인물들을 보면 다 이 문제를 치료한 거거든요. 요셉도 사실 요셉의 형들을 보면서 그들을 갖고 있는 영적 문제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거든요. 또 요셉이 보디발 집에 갔을 때 그 아내, 또 수용소로 갔을 때 정치인들, 또 바로 왕을 만났을 때 이 고백을 하고 창세기 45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를 당신보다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저 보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사역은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영적 문제를 알고 이해하고 그들을 치유하는 사역이에요. 치유하는 사역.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기쁜 거예요. 답을 찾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어저께 메시지를 쭉 정리하면서요, 어제 성찬을 하는데도요, 이 감사 고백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6절.
하나님이 장인성 목사님에게 말씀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하십니다. 우리가 이 언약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하시는 목사님 밑에 있다는 거 진짜 감사할 일이거든요. 정말. 저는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그냥 내가 감사해야지가 아니라 아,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우리 목사님이 진짜 오직 복음 말씀하지 않고 율법 얘기하시고 신비 얘기하면 우리도 다 그렇게 됩니다. 근데 오직 복음의 강단이 계속 선포되고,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부르셨구나. 이 감사 고백이 어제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렇구나. 이 운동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있게 하셨구나. 오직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이 오직의 강단 속에 목사님을 세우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그래서 내가 진짜 최고 행복자구나. 행복자구나. 이게 기뻐지더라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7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뭐를 쉬지 말고 기도하겠습니까? 우리가 광야 같은 생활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이 행복을 계속 누려라는 겁니다. 이걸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런 광야 같은 삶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하나님만으로 행복한 것을 계속 누리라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힘, 우리의 모든 것의 끝을 알고 있는 이 힘을 누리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에 요한복음 1장 12절 모든 걸 다 주셨기 때문에요. 오늘도 하나님이 그 주신 응답을 찾아 우리가 누리는 겁니다. 시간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주신 그 시간표, 절대 시간표를 찾아 누리는 겁니다. 이것을 기도해라. 오늘도. 다른 거 기도하지 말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라. 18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특정한 부분에 한 감사가 아니고요. 모든 게 감사합니다. 기뻐할 이유 찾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이유를 찾았기 때문에 그냥 모든 게 감사합니다. 모든 게 감사. 좀 부족해도 감사, 모자라도 감사, 연약해도 감사. 이게 진짜 감사더라고요. 제가 일본을 이렇게 갈 일이 있으면요, 일본 사람들이 감사하다는 게 그냥 체질에 배가지고 아리가또 아리가또 계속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부딪혀도 뭐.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없잖아요. 뭐 부딪혀도 그냥 지나가고. 그런 감사가 아니고요. 내가 진짜 근원적인 걸 깨닫고 나니까 다 감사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모든 사람이 이해가 되는 거죠. 이해. 아, 그렇구나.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 하던 이제 청년 한 명이 조금 문제가 있어서 이제 뭐 어떻게 좀 다른 교회로 갔다가 뭐 이렇게 저한테 근간에 연락이 좀 와가지고 근데 그거에 적응을 못하고 또 다른 교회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아, 왜 그래, 왜 그랬어? 그냥 여기로 오지 그랬더니 그래도 좀 약간 겸연쩍고 그래서 다른 교회로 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렘넌트야, 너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또 너의 상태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교회를 찾는 게 가장 행복이다. 뭐 어디 간다고 하나님 말씀 없겠습니까? 맞죠? 뭐. 근데 그 사람이 이때까지 살아온 것을 이해해주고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중보 기도자가 있는 곳, 그곳이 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생교회, 가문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봐온 뭐 중고등부 우리 그런 아이들의 영적 상태를 잘 알고 있잖아요, 저희들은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나올 때마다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근원적인 감사를 주시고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주셨다. 저는 이렇게 결론 내려봤습니다. 오늘도 근원적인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하루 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24 기도의 현장으로 우리가 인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지만 불신자들은 인생의 여정을 갑니다. 오늘도 그들이 가는 현장인데요. 불신자들이 가는 현장입니다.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지만 그들이 인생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첫 번째 어떤 눈을 떠야 되겠냐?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사도행전 10장 38절입니다. 일단 우리의 눈이 영적인 영안을 열어야 되거든요. 그들은 뭐 돈 있는 사람도 있고 뭐 잘 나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단은 마귀에 눌려 있습니다. 마귀에 눌려 있는 자들이 보여야 돼요. 돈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돈이 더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니까요. 건강하지만 건강이 더 그들을 복음을 못 듣게 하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눌려 있는 사실이 보여야 됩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마귀라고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이 보여야 됩니다. 이 사실이. 그래야 우리가 오늘도 그 현장에 24 기도할 수 있다니까요. 이게 보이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제가 수요일 날 우리 3교구 이제는 그 지역 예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시작해서 이제 김홍철 장로님네 예배를 드리러 이제 수유동을 딱 지나갔는데 그 김홍철 장로님 이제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뭐 직원들이 꽤 있잖아요. 근데 예배 드리기로 했는데 이제 좀 막 사건이 좀 벌어진 거예요. 네팔에 왔던 친구가 잘 있던 친구인데 갑자기 막 간질로 이제 막 뭐 간질로 막 이제 들어눕고 막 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김홍철 장로님이 예배 드리려고 했더니 이 사단이 발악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말씀하시더라고. 맞다니까요. 일단 우리가 오늘도 현장에서 이 눈이 열어져야 됩니다. 아, 마귀에게 눌려 있구나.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근원적인 감사를 통해 이 생명운동의 마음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사단에 5가지 전략이 있다. 이 말씀하셨거든요. 결국은 뭡니까? 사단은 우리를 전도하지 못하게 만든다. 전도하기. 결국은 뭐 집중하지 못하고 헌신하지 못, 결국은 뭐 전도 선교하지 못하게 만든다. 사단의 최고 전략입니다. 전략. 이 눈을 오늘도 딱 보시면서 우리가 현장에서 인도받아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답이 전 어제 묵상하면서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사단의 전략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저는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전 전도수첩이라는 답을 어제 다시 한번 또 딱 잡았습니다. 전도수첩. 우리가 현장에서요, 이 전도수첩을 기록하는 거예요. 왜냐, 사단도 전략이 있거든요. 우리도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이 복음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방법을 찾는 거예요. 방법을 찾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복음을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불신자 6가지 상태 중에 그 사람이 걸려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모든 게 다 걸려있죠. 그러나 현재 걸려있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고 얘기하는 거죠. 아니, 정신 문제 와 있는 사람한테 육신 문제 얘기하고, 후대 문제 와 있는 사람한테 다른 문제 얘기하고, 물론 맞지만 정확한 과녁을 꽂을 수 없다. 전도수첩. 그 사람을 분석하는 겁니다. 분석. 오늘도 우리가 현장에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요번 주에 3명 정도 복음을 전할 계획을 지금 갖고 있거든요. 한 사람은 혈액암으로 지금 투병 중인 청년 한 명 있습니다. 한 분은 요양원에 지금 계신 분이 계세요. 하나는 이제 청소년이고요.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혈액암을 갖고 있는 친구는 복음을 제가 전하고 그 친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다락방이 열리면 나중에 제가 그 혈액암으로 꾸준히 이젠 치료받고 완쾌된 제 주변에 있거든요. 복음 받고 그분이랑 연결해드릴 생각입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답이 나잖아요, 사실. 사단도 이런 전략을 쓰거든요. 우리는 그냥 무턱대고 전략 없이 그래서 이 전도수첩이라는 게 이 사단의 전략을 깰 답이구나 라는 것을 저는 어제 메시지 쭉 정리하면서 하나님이 딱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 나도 이걸 조금 더 세밀하게 기록해야겠구나 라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현장에서 24 기도를 누리면서 진짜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그런 현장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김호철 장로님 어제 그렇게 예배 드리고 났더니요, 우리 이정희 원사님이 막 명단을 갖고 오는 거예요. 전도할 사람이다. 그래서 저거 뭐 언제 들어가자. 그래서 내가 좋습니다. 일단은 망대를 세우시고 오늘도, 그죠? <laughs> 망대를 세우시고 오늘도 기도로 현장을 정복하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RTS 총동문회 방이 있는데요. 거기 총동문회 방에 어떤 주일날 어떤 분이 이런 글을 남기셨어요. 각골난망이라는 한자 성어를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각골난망. 이게 무슨 뜻이냐면 뼈에 새겨져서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분 얘기가 이런 거예요. 왜 이렇게 다락방 다락방 하냐? 그분 얘기가 나는 각골난방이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야, 맞다, 그래. 누가 뭐라 그래도 <laughs> 그죠? 이 복음이 좋아서 그렇게 교회 다녔지만 이 복음 몰라서 고생했는데 정확한 영적 문제 알았고 내 길 찾았고 각골난방 마음에 확 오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모인 것이 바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다. 복음 공동체, 선교 공동체 말씀하셨습니다. 뭐 때문에요? 생명운동 때문에. 생명운동 때문에 우리가 모였습니다. 다른 거 아니고요. 생명운동 때문에 모였습니다. 생명운동의 기쁨이 끊이지 않는 교회, 최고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니까요, 말씀 들을 때가 가장 기뻐하고 감사하는 시간이에요.
찬양할 때가 가장 기쁘고 감사한 시간이죠. 기도할 때가 가장 기쁘고 감사한 시간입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그런 것을 요즘 많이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왜 핸드폰을 하냐면 핸드폰 게임을 할 때 머리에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딱 생성이 되면서 만족감을 딱 얻는 거예요, 이 아이들이. 근데 예배 드릴 땐 이게 안 나와요. <laughs> 어른들은 나오는데 찬양할 때 도파민이 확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장로님 여기 계신 거라니까요. 찬양 드릴 때 도파민이 확 나오니까 여기 계신 거예요. 우리 박나신 장로님 캠핑 가실 때 도파민 나오시니까 자꾸 가시는 거고. <laughs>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말씀 드릴 때 도파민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들아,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 도파민이 나오도록. 이 교회가 행복한 교회다. 복음 공동체, 선교 공동체. 저는 이렇게 붙잡아 왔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이 현장에서 성취되어지는 시간 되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강단 메시지 오늘도 성취되어지는 현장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례 축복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뻐하고 감사하자라는 말씀 받았습니다. 하나님, 이 강단의 말씀이 오늘도 성취되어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님을 통하여 주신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 백성에게, 우리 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취되어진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성례 축복